네, 안녕하세요. 홍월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레이스 생성자는 H2O의 62% 레이스입니다. 일단 저 썸네일을 보면은 날라서 저 spiral 부분을 타고 저 벽타기까지 가든가, 아니면은 저 벽타기를 하고 spiral 하고 점프해서 저기로 가던가, 두 개 중에 한 개인데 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동수단은 T20, 바카, 볼틱, 블릿, 에더, 엔터티스케이프, 오시리스, 인퍼너스, 젠토르노, 치타, 투리스모 R 이렇게 있는데 이번에는 오시리스로 갑시다. 역시 벽타기 나오는 순간 바로 오시리스로 가야지. 아니면은 spiral 때문일 수도 있고. 자, 여기서도 3, 2, 1 됐을 때, go 나왔을 때 출발하시면 출발 부스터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쭉쭉 가다가 이번에는 여기서 커버 돌아주시고 터트려 주시고, 절대 노린 거 아닙니다. 저거 분명히 그냥 살짝만 건드려도 터지는 게 분명해. 근데 차량은 안 터져. 뭐지? 자, 일단 지금까지 돌았고요. 왜 점프를 하지? 어쨌든 여기서 한번 점프를 합니다. 아, 쓸데없는 시네마틱 오시고요. 안전한 착지하고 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쭉쭉 가다가 왠지 첫 번째 말했던 것 같아. 점프해서 spiral 타고 갈 것 같은. 맞네. 응, 점프해서 가는 거 맞네. 자, 갑니다. 아니네? spiral이 더 뒤에 있네. 아, 앞에 있네. 첫 점프. 잠시만요. 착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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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지. 오, 잠시만. 등짝. 이거 개껍질 날라갔는데? <laughs> 자, 어쨌든 이쪽 길이 아니고, 자, 일로 와서 여기로 가주면 되겠습니다. 이 벽을 좀 쳐주면서 가면은 떨어집니다. <laughs> 나 뭔가 잘못했어. 자, 이대로 벽을 쓸고 간다는 것처럼 쓸고 벽을 타주면서, 잠시만. 아, 잠시만요. <laughs> 아니, 이거 유지가 좀 힘든데? 유지하기가 힘들다. 다시 해본다. 좋았어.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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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잠시만요. 너무 털었어. 아.
아, 힘들다. 저 다시 한번. 아, 잠시만. <laughs> 아니, 차량의 움직임에 의해서 자꾸 스틱을 이상하게 놔둬. 다시 한번. 좋았어, 갑니다. 아, 잠시만요. <laughs> 아니, 이게 바닷물을 먹어먹어갖고 더 미끄러운가? 이게 뭐, 왜 이렇게 미끄러워? 좋았어, 다시. 아, 잠시만요. <laughs> 안 돼. 아, 내가 저거 점프했을 때가 문제구나. 점프했을 때 아무것도 안 누르고 그냥 이 상태로 갔어야 됐어. 이 방법 찾기 힘들었다. 그래서 여기서 spiral 한번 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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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이렇게 점프를 해서 이 절벽 위를 올라와 주시게 되면 아주 깔끔하진 않지만 어쨌든 체크포인트를 찍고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찍고 저기도 찍고 여기저기 찍고. 일단 뭐 이 레이스는 저 부분만 빼면은 별반 어려운 건 없으니까 여기 이렇게 체크포인트만 딱딱 찍어주면서 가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체크포인트 얘기 안 해줬구나. 체크포인트는 22개 있어요. 이거 처음에 말해야 되는데 나는 이걸 왜 말 안 했지? 이런. 자, 어쨌든 이렇게 쭉쭉 가게 되면은 이제 한 번 더 점프하네? 어쨌든 한 바퀴 돌았습니다. 약 한 33분 28초 걸렸고요. 이거를 한 방에 하게 되면은 얼마나 걸릴지 바로 가보도록 하죠. 내가 한 방에 할 수 있으려나? 그건 모르겠다. 좋았어. 이제 또 쓸데없는 시네마틱 보고 이제 다시 바닷가 쪽으로 가야 되겠구만. 자, 여기서 쓸데없는 시네마틱 보면서 점프. 안착하. 잠시만요, 나무야. <laughs> 갑자기 아니, 나무가 걸렸어. 나무에 걸려갖고 균형을 잃어갖고 뒤집어질 뻔했네. 좋았어. 이 길을 따라서 가다가 이제 한번 저기 커브를 돌아서 점프! 이번에도 왠지 이거 부족한데? 응, 바다행. 자, 간다! 샷! 이번에는 과연, 이번에는 과연, 이번에는 과연, 응, 됐다. 좋았어. 자, 이번 한 방에 간다, 이번엔. 근데 한 방은 가기엔 힘들 것 같은데? 왜냐? 이미 바다에 한번 빠졌기 때문이지. 그래도 난 이번엔 한 방에 이 하이라이트 부분을 통과하겠어. 응, 통과.
그래도 이 부분은, 이번 spiral은 그나마 벽 부분을 보여줘갖고 이게 올라가는 부분을 보여줘서 왠지 쉬운 느낌이 받지만 누워있는 것들은 절대 안 된다. <laughs> 저렇게 위로 올라가는 건 좋은데 그냥 앞으로 간다든지 한 바퀴 그 360도 회전한다든지 그건 안 될 것 같아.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한 2분 20초 정도? 2분 20초? 가자! 그냥 2분 20초 만에 클리어. 근데 내 자동차는 스타트 부분에서 바꿨고요. <laughs> 자, 걸린 시간은 5분 45초. 달러는 저번처럼 똑같이, 그다음 IP도 저번이랑 똑같습니다. 왠지 이렇게 체크포인트가 한 20개로 돼 있는 거는 거진 다 저렇게 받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좋아요 누르고 제한 모드로 가면 이번 레이스는 끝나게 되니까, 자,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는 더욱더 재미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빠 시. 앞에 구독 나왔는데 지금 누를 거예요? 안 누를 거예요?